당신의 노후 안전하십니까? 우리가 2026년도면 초고령 사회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그 고령화 속도가 우리나라가 지금 세계에서 가장 빠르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본이 남의 일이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제가 여기 그림을 하나 여기 넣어놨는데요. 히말라야 산 등정하다가 지금 크레바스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쭉 지금 줄 타고 지금 내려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인생을 사는 것을 하나의 어떤 그 히말라야 산에 등산하는 것으로 이렇게 비유하자면 중간에 가다가 이런 데 빠지지 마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말씀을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인구 변화 이거 보시면 보십시오. 고령화 속도가 제일 빠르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나중에 2040년대 되면은 저희들이 저희 자녀들한테 부양을 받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이 젊은 사람들이 이 노인들을 먹여 살릴 수 있겠습니까? 지금 그 베이비 부머들의 은퇴 준비 여부를 살펴보면 지금 그렇습니다. 노후 생활 기간은 길어지고 은퇴 준비는 별로 해놓은 게 없고 겨우 집만 한 채 있다. 이것이 우리 현실입니다. 이분이 그 박영석 대장입니다. 이분이 세계 최초로 그랜드슬램을 했어요. 그랜드슬램이라면 산소통 없이 히말라야에도 올라가고 남극과 북극을 다 정복을 하신 거예요. 세계 최초였습니다. 근데 이런 분이 빠졌어요. 히말라야에서 이렇게 작년, 재작년에 빠져가지고 지금 여기 지금 이 크레바스라고 합니다. 크레바스에 빠져서 돌아가신 걸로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우리나라에서 사람들이 가가지고 어떻게 시신이라도 좀 수습해 보려고 이렇게 찾고 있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뛰어난 산악인도 히말라야에 가서 이런 데 빠집니다. 왜 그럴까요? 왜 등산을 잘하는 분이 왜 이런 데 빠질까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지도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말라야 지도 있죠. 산이 뭐 이렇게 이렇게 생기고 뭐 다 알죠. 그러나 이 크레바스는 아침에 생겼다가 저녁에 없어지고 다음날 또 다른 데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지도를 만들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사시는 인생도 변화무쌍해서 히말라야 등산하시는 거하고 비슷해요. 어제까지 아무 멀쩡했는데 갑자기 어디 뭐 교통사고를 당한다든지 뭐 어디 자식이 저기 사업에 뭐 이상이 생긴다든지 어디 병이 된다든지 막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예측할 수가 없어요. 언제 그런 일이 생길지 알 수가 없어요. 마치 이거와 비슷하다는 거예요.
지도 없이 여러분들이 인생을 사시는 거라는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대비하기가 어렵지만 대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박영석 대장처럼 훌륭한 산악인도 저런 크레바스에 빠지는데, 지도 없이 등산을 하기 때문에 빠지는데, 앞날을 알 수 없는 인생을 사시는 어르신들이 크레바스에 빠지지 말라는 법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꼭 좀 따라서 해주세요. 아, 나는 지도가 없어. 인생 지도가 없어. 맞습니다. 인생 지도가 없습니다. 인생 120세를 사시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나름대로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첫째, 아까 소득이 없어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동산에서 소득이 나오더라도 아주 적게 나오게 되고, 예금 이자도 안 나오고, 그러면 결국 남한테 의지해야 되는데 의지하지 않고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최대한 오랫동안 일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건강하셔야 되겠죠? 건강이 허락하는 한 최대한 오랫동안 일을 하셔야 돼요. 굳은 일, 뭐 좋은 일 가릴 필요 없습니다. 굳은 일, 그거 저기 기분 나쁘게 불명예스럽게 부끄럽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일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훌륭하고 고귀한 겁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일을 하셔야 되고, 제가 여기 이 프로테우스라는 이름을 하나 적어놨어요. 프로테우스는 누구냐면 여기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면 바다의 신이에요. 바다의 신. 바다에 가시면은 뭐 그 해가 쨍쨍 내리쬐다가 금방 바람이 불고 막 파도가 치고 폭풍우가 불고 막 이러죠. 변화무쌍하다는 그런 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을 하실 때 내가 젊어서는 이러한 이만한 일을 지위에 있었고 돈도 많이 벌고 이랬는데 내가 나이 먹었다고 이렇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냐? 그런 생각을 버리시라는 겁니다. 변화무쌍한 인생을 사실 각오를 하셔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고, 이게 인생의 어떤 그 전반과 후반을 나눈다면 제가 한 120세로 얘기하면 한 60년을 전반, 그 다음에 60년을 후반이라고 생각하면, 전반기에는 주로 이렇게 열심히 일해서 자기 입에 집어넣는 이런 삶을 살았다면, 후반기에는 좀 더 고귀한 가치를 추구하면서 살면 얼마나 더 좋겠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봉사하는 삶을 사실 수 있으면 제일 좋겠다.
그리고 최고의 노후 대비는 자기 개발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그 젊은이들 보면은 20대 때 공부를 대개 마치죠. 늦으면 이제 30대까지도 가기도 합니다만은 대개 대학과 대학원, 박사과정까지 하면 한 10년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 한 10년 동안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게 60세까지 하면은 한 30년, 길게는 한 40년, 한 3, 40년 이제 그건 이제 활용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아까 120세까지 사신다고 할 때 60세 은퇴하시면 60년 남죠? 그러면 10년 정도 뭘 대학을 다닌다든지 뭘 준비를 해가지고 50년 써먹을 수 있죠? 전혀 이게 대학을 한 번 더 다니신다고 해도 과잉 투자가 아닙니다. 낭비가 아닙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네. 근데 그렇게 하려면 제일 필요한 게 뭐냐? 이겁니다. 열정, 열정. 의욕이 있어야 돼요. 아, 내가 지금 120살까지 살 수 있다. 그리고 내가 준비를 해야 되겠다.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이 할 수 있는 거지. 내 자신이 그렇게 마음을 먹지 않으면 누군가 공짜로 와서 저기 공부를 하라고 해도 가기 어렵습니다. 돈을 주면서 가라고 해도 안 가게 돼요. 여러분들 다들 120세까지 사실 수 있죠? 사는 날까지 팔팔하게 건강하게 그리고 어려움 없이 살다가 가고 싶다, 이런 이야기지 무조건 120세라는 것이 아니다라는 그런 말씀인 걸 제가 잘 알아요. 그렇지만 저는 팔팔하게 120세까지 사시라. 그리고 그 준비를 하면 그렇게 하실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이가 드신다고 해도 이 머리나 체력이 절대 약화되지를 않아요. 이 머리는 기억력과 판단력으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 기억력은 20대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지만 판단력이 훨씬 좋기 때문에 계속해서 공부하실 수 있고 중요한 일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체력도 순발력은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각국에 따라서는 지구력이 젊은이보다 오히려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간을 낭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시간이 기다려주질 않아요. 왜냐하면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지도가 없잖아요. 언제 가서 내가 아프다든지 언제 가서 사고가 난다든지 이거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것들은 미리미리 의사결정을 해두시라, 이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이 주택연금에 관한 것도 가급적이면 불행한 사태가 벌어지기 전에 미리미리 의사결정을 해두시라, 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 주택연금을 제가 만든 이유는 그렇습니다. 저희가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저희 주택금융공사는 정부에서 100% 출자해가지고 만든 정책기관입니다. 정책집행기관입니다. 그래서 이 취지를 보면은 저희가 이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압축성장을 추구하다 보니까 미처 어떤 사회복지라든지 이런 데서 준비를 하지를 못했어요. 사회 안전망을 갖추질 못했어요. 그래서 일단 큰 재산은 없어도 집은 한 채 있는 이런 어르신들을 위해서 그 집을 담보로 평생 동안 돌아가실 때까지 그 집에 살면서 연금을 받을 수 있도록, 아까 국민연금 한 80만 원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좀 부족하니까 이 주택연금 합쳐서 이렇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드리려고 한 것입니다. 특히 이거는 본인이 사망하면 배우자에게 100% 다 지급합니다. 배우자가 사망하실 때까지. 그리고 정부가 보증하기 때문에 뭐 망한다거나 떼일 염려가 없고 그런 좋은 점들이 있습니다. 또 내가 그래도 내 아들들한테 이게 집을 한 채 물려줘야지. 나 젊어서 말이지 집 없어서 고생한 거 생각하면 집은 한 채 물려줘야지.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는 생각을 바꾸셔야 됩니다. 사고방식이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왜냐? 100세를 사시면 아들이 70대입니다. 70대. 70대에 가서 뭐 하겠습니까? 집 줘가지고. 같은 노인인데. 그전에는 생각해 보세요. 집을 한 채, 아, 내가 물려받았으면 참 좋았겠다. 그거 가지고, 뭐 은행에 대출도 받아서 사업도 할 수 있고 편안하게 또 그 집에서 한 집에서, 그전에는 뭐 셋방 살면 막 6개월에 한 번씩 이사 다니고 그랬잖아요. 에? 전세 가면 집들이 하고 그랬잖아요. 그런 고통을 겪지 않게 해주기 위해서 집을 주려고 하는 그 심정은 이해가 갑니다만은, 어르신들이 100세가 되면 자녀가 70대가 되고 120세가 되면 자녀가 90대예요. 90대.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내 자식한테 집을 한 채 물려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바꾸셔야 된다는 겁니다. 차라리 그거보다는 자녀들에게 부담이 안 되도록 내가 받는 국민연금과 주택연금으로 내 앞가림은, 내 생활비는 스스로 충당한다. 이것이 자녀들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선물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우리 주택연금은 오래 사실수록 이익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효자예요, 효자. 오래 사시라고, 오래 사시는 동안 계속 돈을 드리니까.
제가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일본의 예를 생각하시라는 겁니다. 노인 범죄가 많아지고 고독사, 집값, 빈집, 이자율 0%, 그리고 120세, 머리 아픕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만히 앉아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인생 120세를 꼭 준비를 하셔야 하는 겁니다. 100세를 사시더라도 120세까지 준비를 해 놓으셔야 가족들과 국가에 누를 끼치지 않고 인생을 마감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최대한 오랫동안 일을 하셔야 되고 젊은이처럼 스스로 자기 개발을 하고 교육을 받으시고 이렇게 해서 일자리를 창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열정을 가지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노후 준비는 건강, 재산, 일, 네트워크 다 중요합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열정, 열정, 패션. 여러분들이 내가 할 수 있다. 나는 해야 되겠다. 120세까지 살 수 있다. 내가 준비를 하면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열정을 가지시고 준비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